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여호수아서 19장 32절부터 51절입니다.
여섯째로 납달리 자손을 위하여 납달리 자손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렙과 사안난임의 상수리 나무에서부터 아다미 네겝과 얍느엘을 지나 락꿈까지요 그 끝은 요단이며 서쪽으로 돌아 아스놋 다볼에 이르고 그 끝에서부터 훅곡으로 나아가 남쪽은 스불론에 이르고 서쪽은 아셀에 이르며 해뜨는 쪽은 요단에서 유다에 이르고 그 견고한 성읍들은 싯딤과 세르와 함맛과 락갓과 긴네렛과 아다마와 라마와 하솔과 게데스와 에드레이와 엔하솔과 이론과 믹다렐과 호렘과 벧아낫과 벧세메스니 모두 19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납달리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일곱째로 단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지역은 소라와 에스다올과 이르세메스와 사알랍빈과 아얄론과 이들라와 엘론과 딤나와 에그론과 엘드게와 깁브돈과 바알랏과 여훗과 브네브락과 가드림몬과 메얄곤과 락곤과 욥바 맞은편 경계까지라. 그런데 단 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 자손이 올라가서 레셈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하였음이라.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서 레셈을 단이라 하였더라. 단 자손의 지파가 그에 딸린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들의 마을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낫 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부활절 잘 보내셨는지요? 오늘부터 여호수아서 묵상을 다시 이어가는데 어디까지 봤었는지 기억나시지요? 각 지파별로 땅을 나눠주고 있었는데 오늘은 이제 납달리와 단 지파가 배분을 받고 마지막으로 여호수아가 땅을 받음으로써 땅 나누는 일이 마쳐집니다. 51절에서도 밝히듯이 여호수아 혼자서 독단적으로 땅 분배를 한 것이 아니라 지도자들과 함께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한 것입니다. 정복도 순종으로 했지만 나누는 것도 순종으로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다른 것이 아니라 순종의 싸움이라는 것을 항상 기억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두 가지만 보겠습니다. 먼저 단지파입니다. 단지파는 땅을 분배를 받았지만 저 멀리 북쪽까지 가서 레셈이라는 곳을 차지했다고 합니다. 받은 땅이 인구에 비해서 좁기도 했지만 아마도 그 지역의 블레셋 족속을 점령하지 못했기 때문에 분배받지도 않은 다른 땅을 찾아갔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것이 좋다 나쁘다 따로 언급은 없지만 사사기 18장을 보면은 이런 확장을 통해서 단지파가 우상숭배에 빠지게 됩니다. 그런 것을 보면 결과적으로 잘못된 선택이었다고 할 수 있겠죠. 자, 하나님이 정해주신 축복을 놔두고 어렵다고 힘들다고 다른 곳에서 축복을 찾을 것이 아니라 내가 서 있는 곳이 축복의 자리요, 사명의 자리임을 믿고 충성하는 자들이 돼야겠습니다. 둘째로 여호수아는 먼저 좋은 땅을 자기 것으로 하고 그 다음에 분배를 시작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른 지파들이 다 받은 후에 마지막으로 자기 땅을 받습니다. 끝까지 성경이 말씀하는 큰 자의 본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먼저가 아니라 나중에, 섬김을 받는 것이 아니라 섬기는 자, 이런 자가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요 복된 자입니다. 이 여호수아처럼 큰 자로서 복된 삶을 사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